가자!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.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, 오늘 소개해드릴 모드는 첫 번째 파라 비행기 게임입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공이 있습니다. 초록색깔 공. 그럼 이걸 피하면 돼요. 파라를 어떻게 조종하냐 하면은 스페이스바만 누르시면 돼요. 스페이스바 뽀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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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점점 빨라지거든요. 되는 거예요. 빨리 빨리 죽으면 안 된다. 죽으면은 이거 유튜브각 망한다. 어? 야, 이런 거 그 뭐 예전에 중학교 때 컴퓨터실에서 뭐 이런 게임 많이 했죠. 뭐 지구 부시기, 그 위에서 막 벽돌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벽 떨어지. 오, 죽을 뻔했다. 한 50은 돼야 저를 좀 당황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. 오, 머리카락 스쳤다. 그래, 이 정도 해줘야지. 아직 멀어서 더 빨리 해줘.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 들어오세요. 오, 오, 야, 이제 좀 빡세다. 갑자기 뚝 떨어져야 돼요. 와, 이거 뭐야? 나 어디서 죽은 거야 방금. 몇 점이야, 몇 점? 여튼 뭐 이런 게임입니다. 네, 여러분들 과연 본인은 몇 점까지 갈 수 있는 것인가? 네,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한 개 도전하세요. 자, 이번에 소개드릴 모드는 바로 아나 한방전 상위 호환입니다. 이렇게 막 점프하는 데도 있고요. 여기도 아마 점프하는 데일 거예요. 보시면은 이런 것을 구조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런 걸 이용해서 막 쏘는 거예요. 근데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. 아나 한방전 잘 못해가지고요. 여기도 이제 점프 패드가 있고요. 이래 하다가 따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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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안 되죠. 정고란이 잘 가세요. 과연 또 저기는 뭘까요? 뭐, 잘 보세요. 닥터 스트레인지. 오, 반갑군 반갑군. 오, 뭐야, 스탄 뭐야 방금 스탄 뭐임? 안 돼요. 아, 잘하죠. 저 잘하죠. 이 정도, 이 정도. 네. 이게 이제 그랜드 마스터다. 이게 줌을 오래 하고 있으면 스턴이 걸린다고 하네요. 여기 근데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<laughs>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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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지. 아이씨. 뽀잉. 오? 바로 잡아주고요. 야, 이거 진짜 역전하면 레전드. 나이스! 간다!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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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아! 미친! 가자!
아, 제발! 수면총밖에 안 쏴줘요! 수면총! 까! 나이스! 와우! 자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은 바로 그 배틀그라운드 예전에 한번 했었던 적이 있는데 바로 우지로 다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. 배그할 때도 저 우지를 너무 좋아하는데요. 이게 QE, QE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고, 이거 조졌다. 야, 조심해, 조심, 조심, 조심. 오, 이거 왜 이래? 애들 왜 이리 많냐 여기. 미치겠네. 체력 언제 채우는데요? 미친. 오, 야, 체력 채워, 체력. 아, 감사.
감사.
안 차는데. 멀리서 조직에 때려요? 예. 나이스!
바보.
인사요. 나이스. 뭐 체력 좀 찼다. 야, 이거 지면 안 된다. 메르시다. 지면 안 된다. 지면 안 된다. 쟤 안 죽어. 나 개피다, 개피. 잠깐만, 이거 째야 된다. 제발. 야, 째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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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자. 뭔가 느낌 쎄하다, 얘. 아, 달리기 시프트야. 맞아요. 우! 오, 저 뭐야, 싸이가 뭐 또 따 빼냐? 붕대가 근데 이게 무한인가요? 계속 쓸 수 있어요? 체력 계속 차네. 존버, 존버. 지금 몇 명 남았어? 몇 명 남았어? 4명. Alive 4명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리퍼는 이제 거리 유지 좀 하면서 여기 있죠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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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체력 채우지 마. 나이스! 크게. 체력 채우고.
감사.
스겜이야, 지금. 긴장감 넘치는데. 메르시 남았다. 와, 이거 개사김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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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야, 이길 수 있잖아. 얘 패시브도 못 쓰게 계속 때려야 돼. 예. 야, 못 잡게 계속 잡아요. 예. 나이스! 와. 솜브라 삐라급. 빵! 네. <laughs> 아니, 씨, 대답 좀 해줘, 얘들아. 빨리. 인정해줘, 빨리. 제발. 넌 삐라 만나본 적 없지, 풋. 무서움을 보여주마. 서울 다이너스티 솜브라. 잘 가고, 한 명 잘 가고. 에따 바로 견제 갑니다. 미친 무빙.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네. <laughs> 자기장에 닿이면은 불탑니다. 불타요. 네, 존 트라볼타. 아, 애들 다 존버인가 본데 어디 갔냐? 왜 조용해? 4명 남았는데. 안녕하세요. 솜브라 감히 감히. 내래.
바스 잡고 싶은데 저 위에 올라갈 수가 없다. 하지만 자기장이 오기 때문에 쟤는 올 수밖에 없죠. 네, 계속 있어 보세요 거기. 진퇴양난. 나와서 죽을 것인가, 자기장에 불타 죽을 것인가. 그의 선택은. 똥꾸녕 이제 불 들어온다. 어? <laughs> 야. 아니 이거 1등을 무조건 하는데. 솜브라 쉬기가 체력 채우고. 오, 야 이거 지면은 오버워치 접어.
구독 눌렀어? 꾹!
Let me tell you, not because my eyes are open, your words will keep bouncing away.